본캐 첼시의 새로운 변화가 필요하다. 남들과 같은 선수, 슬슬 지겹다. 다양한 첼시 공격수를 확인해보니, 눈에 띄는 이 선수. 지루를 확인해보니, 시즌별로 약발산부터 양발까지 다양하더라. 팀컬러를 받은 지루는, 금카라 생각보다 속도가 빠르고, 좋은 슈팅 스탯을 보유 중이다. 헤더 스탯을 보니까 타겟터로 적합하겠지? 본캐 첼시에 새로 영입한 선수 지루 쓸만할까? 자, 패드로 달려보자 크로스 지루의 헤더로 깔끔하게 마무리 지루는 체감이 묵직하면서 턴 동작이 크고 볼터치도 긴 편이에요 대신 완벽한 왼발과 머리가 있겠지 가속력이 느리지만 꺾이지 않는 몸싸움을 보여주며 지리는 박스안 결점력으로 마무리 가장 쉬운 득점 루트라면 사이드 윙어로 빠르게 돌파하고 크로스 에더는 지리잖아 지루 침투 쓰레기 아닌가요? 어 맞아 사이렌 덕에 침투는 가능한데 상대 수비수가 무사인 볼트처럼 느껴지더라 지루 쓰는데 원더골 왜안 보여주냐 크크 원해요 지루 형 지려요 지루한테 허터를 달면 어떨까 리디거 존나 사기 약발서 확인도 해야겠지 허터 제돌이 리뷰를 찍고 더 사용하다 이적 협상 결렬로 지루는 결국 첼시를 떠났지만 헤더의 재미는 충분히 맛본 것 같다. 아 그리고 작년 한해 동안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렸고요 올해도 잘 부탁드릴게요.